자, 이번에 뭔가 캐온 것 같은데?
絶好調。
자, 보물상자 2개. 괜찮은 것 같죠? 몬스터는 따로 안 나온대?
お宝回収。
이거 혹시 여기 말고 다른 데서 해야 돼요?
いっただき。
그 활량님 공략 봤는데 처음 4지역에서 해야 좋은 거예요? 위치는 상관없나?
腕が鳴るね。ほっ。行ってきまーす。
일단 한번 삥 났는데. 아, 4지역이 제일 좋아요?
絶好調。
아, 감사합니다. 4지역으로 가야겠구나. 갤럭시 큐브요? 갤럭시 큐브? 아래요 못 봤어요.
お宝回収。
아, 지역만 차이가 있구나. 그만하자 여기. 잠깐만. 방금 별 달고 있는 사람 어디 갔어? 아, 평타 2대씩 때리는 템이에요? 오, 대박이다.
どれどれ。
그거 좋은 거 같은데?
こう見 えてアグリカルチャーは得意分野ですもん。
평타 2대씩이면 정말 좋은데요? 자, 근데 사람 한 명 사라지지 않나 방금? 이 사람 어디 갔지?
よっと。
아, 그때부터 거의 철권이에요. 야, 그 지금 갈까? 지금 가죠. 지금 내 위치 알았고. 여기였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 가죠. 네, 사기템 파밍하러 갑니다.
はあ、一息つこうか。
さあ、行きましょう。
자, 일단 빨간 거 없애죠. 빨간 거 없애고 활량님 말씀대로 템 파밍하러 갑니다. 다 사. 질러 질러. 9,000원 싸졌다. 가격이 좀 싸졌죠? 자, 바꿀 수 있는 건 300원밖에 안 하는데?
たっ。
이거 어디로 가야지? 실린더 샀고 이제 100번 정도 하면 받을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 로우 레벨이요? 알겠습니다. 아, 포도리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로우 레벨 타고 이쪽이군요.
到着。
さあ、行きましょう。
자, 여기 갔죠? 여긴 아니고요. 여긴 아니고. 설마 저긴가? 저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자, 돈 노가다 형식입니다. 어? 여기 아니에요? 쭉 가서 밖으로 나간 다음에 설마 저기요? 지금 막혀있는데? 쭉 가서 여기 못 나갔는데? 여기 못 나갔는데 어떡해요? 3시간 걸려요? 되게 오래 걸리는데? 포탈 타자마자 오른쪽? 포탈 아까 일로 왔거든요? 자, 일로 왔는데요. 상자 있다.
いただき。
開け花ですもん。
아, 못 뚫는다.
花は鉄のハートの持ち主なんですもん。
아, 락피킹이 딸리는데. 자, 오른쪽이죠. 자, 벽을 지고 오른쪽. 그리고 다시 오른쪽. 아, 이 몬스터 뚫고 지나가는 거구나. 여기서 왼쪽이요? 잠깐만. 이게 뭐야?
俺たちの 力見せてやろう。
퀘스트가 있는데? 잡아.
兄貴の足を引っ張らないように頑張るもん。
アンカーショット。
うまそうなことが飛び出ちゃった。
일단 이거 하나 잡죠?
パワー全アーツヘイスト。
このまま気 を引 き締めていきます。
절로 가라는 말씀 아닌가?
ファルコン
아, 다른 곳에 안 해보셨어요?
ダブルスピンエッジ。
いけます。さすが注意して花のどこついちゃったみたいです。
道を戻る
일단 활량님이 하시는 곳은 돈 노가다하는 게 좋고.
任せてほしいもん。
してグレネードショット。準備万端。
아, 크리스탈 부자래요.
花で守るんです もん。
근데 지금 돈도 중요하긴 한데 사실
悔しいけど素晴らしい戦いだったもん。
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긴 해요.
どれどれ。
こう見えてアグリカルチャーは得意分野ですもん。
좋았어. 일단 그 뭐냐 평타 두 대 때리는 게 좀 탐나거든요. 자, 오른쪽을 끼고 돌면 됩니다.
何が出るかなと。
お魚さんって可愛いですよね。
야, 다리 떠는 거 봐. 다리 엄청 떠는데. 자, 여기 있군요. 찾았습니다. 여기 또 이것도 있는데? 찾았다. 아, 일단 블레이드 바꿔야지.
暇すぎて猛者探しの旅に出るとこだったよ。早く行こ う。
자, 일단 뭐 하나 찾았죠?
兄貴、トラは兄貴を男と見込んでお願いがあるもん。トラに冒険者としての心得を教えてほしいもん。
冒険者の心得。
兄貴はトラの目標も。だから
トラ、いきなりどうしたんだ？
방금 스킵됐는데?
レックス、もったいぶらずに話してやればよかろ
そうですもん。ご主人が真剣に頼み込むなんてめったにないことですもん。そうも、トラはいつになく真剣も。その証拠にこのまっすぐな目を見てほしいもん。
瞳孔が開いてるな。
う。夜更かししすぎじゃな。
今晩は早く布団に入るべきですもん。なあ、もうトラの疲れた目のことなんてどうでもいいもん。とにかくトラは兄貴のようになりたいもん。
렉스처럼 되고 싶다고?
兄貴、頼むもん。
왜지? 왜지? 이걸로 가자.
これまでの人生で得た極意を教えるよ。
새벽 1시에서 아침 8시 사이에요. 와, 시간도 있구나.
ありがたいもん。
꿀팁 감사합니다.
すごくワクワクす るも
시간도 있네.
いいか、トラ。一人前になるには、まず第一に仕事道具は大切にすること。
ん。それなら大事に扱ってるもん。花を毎日ピッカピカに磨いてるもん。確かに毎日きっちりとメンテナンスされてますもん。
第二に、仲間との絆を大切にすること。信頼できる仲間がいないと大きな仕事はできないからな。
ふむふむ、なるほども。トラは今まで一人だったから、そこはまだまだ慣れないところも。
第三が一番重要だ。
세 번째가? 뭐길래 그러지?
それは何も？
それは引き上げポイントの見極めだ。
잠깐만. 야,
なるほども。それはすごく重要そうも。
저거 난파된 그거 아니야? 난파선을 인양?
で、引き上げポイント？
찾는 거 아니야?
そうだぞ。ポイントを誤るとそれまでの準備が全て水の泡になるからな。せっかく取れたお宝も失っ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
のうレックス、それはサルベージの心得じゃな。
인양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え、そうだけど。
ちょっと待つも。どうしてサルベージャーの話になるもん？
だって冒険者の心得を知りたいって、冒険といえばサルベージだろ。
トラはドライバーの心得が知りたいんだもん。サルベージャーは関係ないもん。
ええ、
ご主人、ドライバーのことはレックスに聞いても無駄みたいですもん。
レックスもまだまだじゃからな。
지금 렉스도 드라이버 된 지 얼마 안 됐죠?
がっかりも。
실망했대요. 뀨뀨님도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俺はトラがサ ルベージャーになりたいんだと思って。
좋은 밤입니다.
もういいもん。ニアに聞くもん。
니아한테 물어본다는데? 야, 태세전환 뭐냐?
ちょっと待ってくれよトラ。
우디르급인데? 야, 완전 우디르급인데?
もう一回、もう一回チャンスをくれよ。
야, 렉스야 뭔가 없어 보인다? 자, 일단 하나 끝났죠? 자, 노가다의 시간입니다.
さあ、お宝探しの時間だ。
돈 줘, 돈 줘, 돈 줘!
たっだ、行ってきまーす。
내가 봤을 때 이거 전부 다 잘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お待たせ。
지금도 삑사리가 났죠? 자, 몬스터 하나 나왔는데? 쟤 미끈미끈하게 생겼지?
いっけね、先手を取られた。
花の結局見せてやるですもん。
ワイルドアッパー。
ナイスも。アーツヘイストも
소라 껍질 가진 애가 아까 그거 준댔는데.
やもファル コンターン。
삑사리나서 그런가?
どこどこ。
이렇게 할 때마다 이상 이게 상어만 나오거든요. 상어?
ありがとう。
미끈매끈 상어?
心強いね。
いけるもん。
ハサミ。
やっと呼んでくれたの。花ミサイルですもん。
グレネードショット。
花が守るんですもん。
아, 크리스탈은 크랩만 줘요?
転べも
상어는 안 좋은 거구나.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もももぐんぐん参ります。
アンカーショット。イエーイ。
くずれろ。
いいね。
やい気がついちゃったみたい。
心に
勝った。やっ
はっ、
レアスマーの出番だもん。
七氷
タイミングですもん。
これ
やらせ剣の速さでしっかりするっぽ。
バレットパンハサミ
やっと呼んでくれたの。
トラだっていけるもん。
새벽 1시부터요?
オッケー。
시간을 좀 돌려야 될까요?
逆えいちゃえ
そこ
逃しはしません。
우리 하나 엄청 이뻐졌죠? 그럼 시간 좀 돌려가지고 1시부터 파밍하죠.
いただき。
보니까 여기 기능 중에 시간 돌리는 게 있거든요. 뭔가 여러가지 준 것 같긴 한데, 자, 시간 바꿀 수 있습니다. 딜 엄청 세졌죠? 8시부터 1시? 새벽 1시부터예요? 아, 1시서부터 아침까지? 자, 지금 새벽 1시입니다. 좋아, 가자.
腕が鳴るね。
지금 삑났니?
だ、
또 삑났어.
行ってきまーす。
1시부터 아침 8시요. 네, 삑이 두 번 왔습니다.
お待たせ。
또 안 나왔겠지? 잠깐만. 뭔가 몬스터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お手並み拝見じゃな。
얘는 아닌 것 같아.
ワイルドアッパー。
비주얼부터 아니죠?
敵があっち向いちゃってますもん。
ありがとう。
どうだ。
아, 삑사리 나면 시간이 빨리 지나요? 아, 근데 시간 맞추기 은근히 어렵다.
バレットパンチ
지금 생각외로 많이 어려운데요.
グランドマッシュ。
좋아.
痛いかなところファルコンソームですもん。
敵の属性がここまで変化したようだ。
ブレイブトリガー。
どうだ。
ホムラ、
レックスファルコンストーム
闇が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ダブルスピンエッジ決めてくれ。
はい、主人リボルですもん。
はーい。
花、ありがとうだもん。
끝!
いいね。
花AK の出番だもん。
こいつ、花の攻撃が 超有効ですもん。
일단 뭔가 주긴 주는데 제 삑사리 계속 나가지고 좋은 걸 못 먹는 것 같은데.
お宝回収。お宝回収。
자, 벌써 아침 8시죠. 시간을 뒤집어야 합니다. 자, 다시 1시. <clears throat> 이 공이요? 이번에 새로 나온 레어 블레이드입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レックス、お土産 期待してるっぽ。
어? 어? Salvage Mastery?
ジュ ルリ。
이게 뭐야?
みんな期待して待ってて。
よっ。
아, 삑사리. Select 버튼이 뭐예요?
行ってき まーす。
마이너스 버튼이. 아, 감사합니다. 또 한 번 삑사리입니다.
何が出るかな。開けるの楽しみ。
좋아, 좋아. 그나마 보물상자 두 개인데?
いっただき。
다 먹어.
お宝回収。
자, 다시 한번 하자. 일단 이걸 연습하자.
さあ、お宝探しの時間だ。
어? 왜 삑나지? 나 눌렀는데 왜 삑나지?
行ってきまーす。
이다텐이 좋아요. 근데 하나가 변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 모드가 두 개 생겼어요.
お待たせ。
근데 하나 아마 마지막으로 변신한 게 있을 거야. 좋았어. 실버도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데?
いいよ、相手になってやる。
좀 귀찮지만 잡아요.
敵があっち向いちゃってますもん。やらせません。
ありがとう。バレットパンチ。
좋았어. 이게 은근히 레벨에 비해 피통이 되게 많다. 왜 이렇게 많지?
落ち着かせて。花全員スパークの揺れだ。
ジェットスパーク。
いいね。
崩れろ。
サンキュー。あさみ。
いたぶってほしいのは誰かしら。ザクザクしてきたわ。
ブレイブトリガ
<clears throat> 리스타트님도 오셨네요.
調子。
敵の属性が雷に変化したようじゃぞ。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ー。みんな気合ほら。
はい。
좋아!
ご主人、崩れろ。タイミングですもん。
ダブルスピンエッジ。
このまま気を引き締めていきます。
이거 스킬은 그냥 삥난 것 같은데?
心 強いね。
자, 던져.
決めてくれ。
はあ。
얘 땅 속성이다.
ご主人気をつけ て。
지금 하는데?
いいね。
イーグルアイ。
ラッキーエンドプロジェ
나 돈 먹어. 좀 찌질한 돈이지만 먹어야지.
いっただき。
아, 북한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탈북하기 좋은 밤입니까? 근데 북한님은 첩자질하러 오신 거 아닌가?
さあ、お 宝探しの時間だ。
아, 또 이게 왜 삥나지 계속?
おっ、
이해가 안 가네? 난 눌렀는데?
行ってきまーす。
계속 눌렀는데 삥나는데?
何が出るかな。開けるの楽しみ。
요즘 되게 매운 것들 많아요. 그래서 전에 이상한 만두 하나 먹었는데 정말 매웠어. 잠깐만. 소라게다. 대박이죠?
いっけね、先手を取られた。
자, 대박. 조져요.
ご主人、どこどこ
ありみたいだ。
노예 크림이에요. 1급 비밀이에요? 북한도 1급 비밀이 있어? 저한테 말씀하세요. 내가 포상금만 받으면 북한이랑 반띵할게. 반띵해드릴게요. 5억 탐나지 않아요?
花
5억인데?
しないといけないみたいね。
근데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 괜찮은데?
ぐんぐん
5억은 좀 탐나실 텐데? 어? 코어 크리스탈.
お前の相手は今はこんなもんどうだこ花ご主人、ヒットタイミングですもん。
좋아.
こんな私でもバラバラってやればできるはず。
가라 콜라곰! 우리 콜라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いたぶってほしいのは誰かしら。
잠깐, 지금 체인 어택. 이게 체인 어택을 하면요, 날 확률 올라간대. 잡자. 제가 이렇게 체인 어택으로 마무리하면 올라간다 들었거든요. 물론 확실한 건 아닙니다. 자세하게 모르겠어.
花がけじめをつけ ま す
자, 우리 새로운 하나. 어? 좀 빈약하다? 어? 레어다.
トラたちの本気、思い切ったもん。
떴다. 근데 레어 크리스탈.
人の数だけジャスティスはあ るのよ。
대박이죠? 이거 실버 실린더에 뜨는데?
意味はよくわからないのですもん。とにかくすごく強いということですもん。
일단 실버로 연습하죠.
レックス、お土産期待して るっぽ。
왠지 모르겠지만 이게 A가 잘 처음에 안 눌려.
サルベージ楽しんでくるよ。
됐다. 아, 이때 하는구나.
よーし。
체인 어택과 드라이버 콤보하면 레어 잘 나와요. 아, 그걸 해야 잘 나오는 거군요. 약간 리듬 게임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소라게 두 개야. 대박이다. 실버로도 나오는데? 굳이 골드로 파밍할 필요가 없는데? 좋아. 오, 되게 잘 나오는데요? 근데 그 평타 두 번 때리는 것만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지금 그걸 먹으려고 온 거거든요. 레어는 사실 레어 블레이드 까봤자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무기를 파밍해서.
いたぶってほしいのは誰かしら。
아, 골드로 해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闇が満ちてきたぞ。
ね。ブレイブトリガー。
소라게가 잘 나오는데?
燃えてきた。
좋아.
これでも食らいな。
ホムラ、
잠깐만. 커머 나왔어.
ご主人を守るですもん。
決めてくれ。
これならGG の出番だもん。
ご主人、ぐっと大丈夫ですもん。
이게 이제 호무라랑
が地に変
感じます。
히카리랑 바꿀 수 있어. 안 바꿔지네? 왜? 바꿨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うまそうなものが飛び出た。
이게 제 마음입니다.
スピンエッジ。
락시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ここは加減が必要です。
いたぶってほしいのは誰かしら。
네, 락시님 좋은 밤 되세요.
お世話しないですもん。
ブレイブトリガ
ありがとうだもん。
도장 찍으러 오셨구나.
なんですか。
ー。ごめん。
もう。
いっけー。
私が一番なのね。
오!
いいね。
또 레어 나왔어. 오, 정말 잘 나온다.
いっただき。
이건 거의 대박이죠? 오늘은 8시, 9시 좀 안 돼서 켰습니다.
いっただき。
대신에 잠 못 잤어요. 그게 함정이에요. 그래서 말이 좀 많이 꼬일 거예요. 아, 99개 쌓여요?
レックス、お土産期待してるっぽ。
오,
ジュルリ。
みんな期待して待ってて。
괜찮은데요? 좋아. 이제 하는 거 알아.
だ、
이 A를 세게 눌러야 되는구나.
行ってきまーす。何が出るかな、開けるの楽しみ。
나 삑살 나도 뭐 그냥 그러려니. A를 좀 세게 눌러야 하는데 살짝 누르면 안 돼요.
お宝回収。
근데 애들 뭔가 올라간대? 인양을 하는데 애들 스탯이 뭔가 올라간대?
レックス、お土産期待してるっぽ。ジュルリ。
みんな期待して待ってて。
아, 삥 났다. 이거 봐, 이거 봐.
行ってきまーす。
괜찮아요. 프로패드니까 좀 더 버틸 거야 아마.
絶好調。
프로패드입니다. 솔직히 이거 <clears throat> 스위치요. 프로패드 아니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동모드로 하기 좀 그런데.
お宝回収。
조이콘이요 그립감이 구려. 플스 패드보다 구려.
いっただき。
그래서 이건 프로패드가 거의 강제예요, 강제.
いっただき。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レックス、 お土産期待してるっ ぽ。
코냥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ジュルリ。
붕괴 광고래.
みんな期待して待ってて。
근데 확실히 붕괴는 탈 폰게임이긴 한데.
だ、よーし、
EX 거요? 닌텐도 딱 프로패드 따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お待たせ。
다른 회사에서 만든 거? 지금 프로패드가 8만원인가 그럴걸요? 소락이 나왔다. 떴다.
いいよ、相 手に
프로패드는 진짜 거의 필수인데?
どこどこ見せてやる。
못 봤어요?
アー スフィース ト。
오늘 스토리 진행한 건요,
ナイスも。
우리 하나가 변신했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하나. <clears throat> 아, 짝퉁 패드예요? EX 패드는 얼마예요?
ミサイルファルコン
2만원? 오? 살만한데?
勇気が湧いてくるみたい。
<clears throat> 프로패드가 그립감이 액박 정도예요. 수준이.
かっこいいとこ見せるもん。
정말 좋아요.
どうだ、花の力を許せて。
やっと呼んでくれたんだ。
이게 그립감이 거의 액박급이어가지고 살만합니다. 근데 EX 패드는 제가 못 봐가지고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ブレイブトリガー、
痛いもん。
RPG 게임하다 만난 지인을 카페에서 만났다고?
よろしくお願 いします。
ダブルスピンエッジ、アンカーショット。
신기한데요?
このまま気を引き締めていきます。
야, 얘는 도탄된다?
強いね。サルベージャーの名にかけて君を絶対守るよ、ホムラ。
자, 어? 뭐 준다? 어? 시미스 글러브? <clears throat>
お宝回収。
頼りにしますね。
다행히 크리스탈은 살아있습니다. 여기 파밍 할만한데?
さあ、お宝探しの時間だ。
크리스탈이 잘 나오는데?
よっ、
이거 되는 기준이 뭐야? 같이 눌렀는데 됐다 안 됐다 그러는데? 서로 땡땡님이신가요?
余計なものまで連れてきちゃったかな。
신기한데? 아이디가 같았던 거예요. 어? 아, 상어야. 하필. 이 상어는 좀 번거롭죠?
いいよ、相手になってやる。
ご主人、敵をしっかり。花の全力見せてやる。
아, 닉네임 똑같아가지고. 나 그 학고방 방송분들 그거 있었어. <clears throat> 제가 뭐냐, 학고방들 방송들도 많이 보잖아요. 진짜 여러가지 많이 보거든요.
もふもふな
그 중에서 어떤 분이 방송하시는데 혹시 무슨 어떤 온라인 게임 했던 누구 아니세요 하니까 맞다고. 어떻게 알았냐고. 어떻게 아냐고. 너 혹시 누구누구 아니야? 이러신 거야. 그러니까 서로 아이디어 똑같으니까 알아봤습니다. 방송하시는 분하고 시청자였습니다. 그 두 분의 관계는. 예전에 무슨 온라인 게임 몇 년 전에 하셨던 분들이래. 보면서 좀 신기했어요.
こんな私でもできることが。
물론 제가 봤던 제일 굉장했던 방이 하나 있긴 해.
いたぶって欲しいのは誰かしら。
진짜 어디서 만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은근히 좁아.
ブレイブ
한국이 나라 작아서 그런가? 은근히 좁아요.
ダメージかっこいいとこ見せるもん。
闇が満ちてきたわ。
はい、お肉任せてください。ストームです
ダブルスピンエッジ。
얘도 크리스탈 주는데?
任務完了。文句はないな。
아, 그거 아니나.
もん。みんな帰ってきたみたいだもん。
お宝回収。
물론 제가 제 방송도 많이 보지만 공부 삼아서 학고방들 보라 해서 그것도 많이 봤거든요.
レックス、お 土産期待してるっぷ。
제가 특이한 방은요, 제가 예전에 한참 자주 보던 방이 있어요.
期待して待ってて。
그 방은 정말 대박입니다.
よっだ。
방송하시는 분이 완전 아저씨인 것 같긴 해.
よ ー
근데 정말 특이해요.
何が出るかな、開けるの楽しみ。
이제 본인이 시참 유도하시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방송하시거든요. 아니면 다른 스트리머분하고 같이 방송하시는데요. 게임 도중에 잠수타.
いっただき。
이유를 모르겠어. 그분이 그타를 하시는데 갑자기 잠수타. 그럼 다른 스트리머분이 화를 내. 뭐 하시냐고.
腕が鳴るね。
아니 그분은 이제 저보다 연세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ほっ、行ってきまーす。
최소한 40대?
お待たせ。
최소 40대이신데 되게 신기합니다. 갑자기 방송 중간에 잠수하세요.
いっただき。
보통 스트리머끼리 게임하면은 잠수 안 타잖아. 그분 정말 신기합니다.
いっただき。いっただ き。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매번 그래요. 지금 여기서 노가다 중입니다.
レックス、お土産期待してるっぷ。
여기가 코어가 잘 나오는데?